그래서 뭐 먼저 올려주시기도 했고 약간 좀 길어질 것 같으니까.
좋고 다 좋아요. 몽골 박탈한다 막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해요. 근데 사실
어, 불교 진흥 정책,
신분제도 엄격해질 수밖에 없어요.
어, 요런, 요런 주제들이 갖는.
박물관은 천구백사십육 년, 사십구 년부터 육십팔 년까지 문교
어렵겠지만 한반도에서 최, 처음으로 만들어진, 그러니까 여름과 겨울에 여러
국립박물관 특별전시의 개최와 성격에 대해.
했는데 왜 이 외의 것, 왜 이 아래로부터의 시민 문화의 장인 박물관의 역할은 어, 다르지
네네.
안녕하세요.
않나?
저는 성균관대학교 사학과 박사과정 재학 중이고 어, 한국 근대사 전공이고요. 어, 재미한인사를 어, 주제로 어, 박사 논문을 준비하고 있는 어, 박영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이게 예비대학원 세미나라는 것 자체가 대학원을 진학하고 싶은 학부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세미나고, 근데 이제 대-, 학부생들은 어, 대학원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처음 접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제 대학원에 있는 분을 데려다가 튜터를 맡기는 겁니다. 그래서 대학원에서 하는 세미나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좀 알려주고, 그것과 어, 동시에 뭐 공부하는 방법도 함께 이야기를 하고, 그러니까 그런 세미나이고 그것을 담당하는 것이 튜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사실 요, 이 세미나를 듣는다고 꼭 대학원을 올 필요는 없고, 여기 와서 자기가 대학원을 갈지 안 갈지도 정할 수 있는 것이고, 그걸 미리 맛보기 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걸 위해서 사실 존재하는 세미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렇죠. 실제로 요번, 요번 텀에는 다 성대생이긴 한데, 이전에 오셨던 분 중에는 뭐 경북대 계신 분도 있었고, 뭐 그 전전에는 뭐 전북에 계셨던 분도 있고, 그래서 뭐 원하신다면 줌 병행까지 해가지고 다 같이 할 수 있도록 어, 마련하고 있습니다. 조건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하고 싶으면 오는 거고요. 다만 이제 서류상으로 자기가 무엇을 공부하고 싶고 어떤 주제로, 어, 그러니까 어떤 분야로 진학하고 싶은지, 예를 들어서 한국 근대사인지 조선사인지 뭐 서양의 어떤 역사인지 그런 것들을 어, 아주 구체적이지는 않더라도 본인의 어느 정도의 감각을 갖고 어, 서류상으로 만들어서 제출해야 이제 선, 어, 세미나를 진행할 수 있으니까요. 그거 하나만 준비하면 된다.
본인들이 공부하고 싶은 분야의 연구사들을 다루는 것으로 처음 계획을 짰고, 어, 그래서 오늘 이전 시간까지는 제가 이제 뭐 논문 읽는 방법이라던가 논문 작성하는 방법, 그리고 연구사를 정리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오늘부터는 이제 삼 주간 어, 두 차례에 걸쳐서 어, 자기가 공부하고 진학하고 싶은 분야의 전체적인 연구사, 그리고 다음에는 자기가 공부하고 싶은 주제의 연구사를 다루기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 지금 대학원에 있는, 그러니까 박사급인 사람들도 저, 제가 알기로는 예비대학원을 거쳐서 들어온 사람이 많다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제가 예비대학원 할 때 뭐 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그 경험 자체가 저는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경험을 통해서 아, 내가 대학원 가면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겠구나. 무엇을 공부할지는 전혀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런 경험을 위해서라도 한 번 정도 오시는 것을 전 추천을 하고, 뭐 그것이 이제 인연이 되어서 성균관대학교로 진학하는 것도 전 환영을 하고, 그렇지 않고 다른 학교로 가신다 하더라도 어, 그 경험은 전 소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너무 뭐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 어차피 줌도 하니까 전국 어디에 있더라도 해외에 있더라도 시간만 되면 다 같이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꼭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사학과 학부 삼 학년 재학 중인 백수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예비대학원 들어와서 어, 한국 현대사 전공을 희망하고 있고요. 어, 한국 현대사가 전 <laughs> 좋은 이유는 어, 할아버지가 한국전쟁에 참여하셔서 어렸을 때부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어, 교과서에서 배웠던 역사랑 할아버지한테 들은 한국전쟁, 당시를 살아갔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항상 달랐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그런 괴리에 저는 흥미를 가지게 됐고, 또 대학교 이제 와서 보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구술사, 뭐 지역사, 미시사 이런 이름으로 연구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뒤늦게 알고 나서부터 한국전쟁을 이제 이런 구술사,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한번 공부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가져서 예비대학원에 들어왔습니다. 대학원에 들어오고 싶은 이유는 그냥 다들 똑같이 역사를 공부하는 게 좋아서 였는데, 제가 대학원을 고민했던 이유가 이 대학원이라고 하면 학부생 입장에서는 대학원을 진학, 진학하려면 능력도 있어야 될 것 같고, 어, 이 지속적인 흥미도 필요할 것 같고, 이 경제적인 뒷받침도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런 조건들이 뭔가 완벽하게 갖춰진 상태에서 들어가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꺼리고 있었는데, 이제 제가 대학원생, 어, 석박사 하신 분들의 이제 강연에 몇 번, 어, 방문을 해가지고 들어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대학원을 가는데 이 거창한 결정적인 계기가 없더라고요. 다들 이제 흥미가 있어서, 그리고 내가 그나마 잘할 것 같은 일이라서 이제 그런 얘기를 듣고 오히려 그냥 그런 순수한 흥미나 관심이 대학원을 갈 수 있는 결정적인 이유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맘먹고 왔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이거 사실 제가 사학과 유튜브를 뭐 챙겨봤었어요.
아, 그분이시군요.
네, 그분이.
네, 보시고 들어왔다라고 하는 그분.
네, 맞아요.
네. 아.
그래서 그 척척석사, 척척박사생들의 이야기 거를 인터뷰를 봤는데 이제, 어, 거기서 뭐 많은 분들이 예비대학원 과정이 도움이 됐다, 그리고 난 거기를 거치고 들어왔다 하는 얘기를 듣고 이제 예비대학원 해봐야겠다. <laughs> 그리고 저는 이제 코로나 학번이라 선배들과의 네트워크도 전혀 없어서 보면은 이제 내가 대학원 가는데 대학원 진학을 결정하는데 더 도움이 되겠다 생각을 하고 들어왔습니다.
어.
제가 그 임경석 교수님 한국근대사 수업 들을 때 그 과제로 연구사 정리를 내주세요.
음.
학부생 때 이제 연구사 정리에 대한 지식이 일절 없는, 없을 때 그 연구사 정리를 하다가 정말 피를 본 적이 있- 경험이 있어가지고, 어, 이왕 대학원에 갈 거 예비 대학원 와가지고 미리 특히 연구사 정리법, 그리고 논문 보는 법을 미리 배워두면은 나중에 <laughs> 덜 고생을 하지 않을까 싶어서 들어왔어요.
음. 음.
<laughs> 선생님, 어, 박사 과정생이 사실 저희 학부생보다 더 바쁘실 텐데 <laughs> 어, 수업도 들으시고 논문, 자기 논문도 쓰시고 또 저희 햇병아리 같은 학부생들도 <laughs> 가르쳐 주시고 음, 감사합니다. 제가 똑같은 경험을 했었고 어, 예비 대학원을 한다고 대학원으로 바로 이제 잡아가지 않으니까 일단 해보고 결정을 해라. 네, 저도 해보고 대학원 진학 충분히 결정할 수 있으니까. 네. 그리고 예비대학원만큼 대학원을 경험할 수 있는 곳은 없다고 생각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네, 들어와서 경험해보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성균관대학교 사학과 그리고 복수전공으로 사회학을 전공하고 있는 어, 십팔 학번 문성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이 예비대학원 지금 이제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 학기 예비대학원이 제 세 번째 예비대학원이에요.
음.
이제 처음으로 들어왔을 때가 제가 이제 군복무하기 전에 이천십구 년 이 학기였었는데, 그때 이제 어떻게 알게 됐냐면 학교 홈페이지에 뭐 혹시 뭐 사학과에서 하는 그런 활동이나 이런 게 없을까 한번 찾아보다가 예비대학원이라는 제도가 있다라는 걸 그때 알게 됐어요. 근데 이제 그때는 제가 이제 이 학년 이 학기여가지고 처음에는 조금 어 이게 다 대학원 진학하기 직전에 막 되게 잘하시는, 이미 역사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식이 깊은 삼, 사학년들이 많이 할 것 같아서 고민을 했었는데, 그래도 저도 나름대로 이제 역사에 약간 진심이고 역사 연구하고 싶은 생각이 굉장히 강해서 네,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서 우연하게 접해서 이렇게 이제 참여해서 이제 저, 전역하고 일 학기 때, 이 학기 때 해서 이제 세 번째 참여하고 있습니다.
어, 삼 기.
네, 저는 제 개인적으로 진짜 엄청나게 많이 얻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일단은 그 자신감의 측면에서 그래도 이렇게 이제 역사 연구에 열의가 있는 사람이니까 이제 예비대학원을 신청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연구를 하고 어떤 주제를 사- 그 연구 주제로 삼고, 그래서 제 분야 중앙아시아사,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한국 고대사를 했었는데 이제 좀 바뀌었어요. 군대 전, 그 전역하고 나서. 근데 어쨌든 제 이제 분야에 대해서 좀 더 논문도 찾아보고 기초 지식들도 공부하고 하면서 지식적인 측면에서도 되게 좀 많이 얻어갈 수 있었고, 또 무엇보다도 이제 그 튜터님들이 한 분씩 배정, 배정이 되시잖아요. 그분들이 이제 논평 쓰는 방법, 그리고 이제 연구할 때의 자세, 뭐 사료를 쓰는 방법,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방법들을 알려주면서 네, 진짜 어, 자칫했으면 이제 굉장히 교수님들과 이제 다른 분들에게 깨져가면서 배웠을 그런 것들을 미리미리 조금 먼저 방지하는 그런 차원에서도 도움이 좀 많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대학원이라고 하면 지레 겁부터 먹는 사람들이 많아요. 워낙 교수님들 앞에서 막 발표하고 교수님들한테 혼나고 선배들 선배들한테 이제 이제 뭐 여러 가지로 지적도 받고 이래서 분위기도 그렇고 또 연구하는 것도 이제 이게 연구가 업이 되다 보니까 진짜 힘들어할 것 같아서 겁먹고 <laughs> 도망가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연구의 뜻을 뒀다면 대학원에 진학을 하셔야 되겠고, 그리고 그 이전에 예비대학원 이 제도를 통해서 연구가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그리고 저처럼, 그러니까 어, 자신처럼 연구에 열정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고 이런 거를 한 번씩 경험을 해보면서 연구에 대한 또 확신을 좀 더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서 연구에 확신을 갖지 못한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이 제도를 통해서 네, 결정할 수 있는 어떤 이정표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